세 번째 질문입니다. 회원님. 암석도 점착력이 존재하나요? 암석도 점착력이 존재합니다. 답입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이런 사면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것이 더 크게 그렸습니다. 여기 절리면인데 절리면 속에는 충전 물질이 있습니다. 이때 점착력 C값은 이 충전 물질의 점착력 C값이다. 엄격하게 이야기하면은 절리 내부의 충전 물질의 점착력입니다. 그래서 통상 이걸 그래서 우리는 뭐 암반의 점착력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전항강도 식은 S equal C 플러스 시그마 탄젠트 파이라면은 이때 점착력은 암반의 점착력이다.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엄격하게 이야기하면은 절리면 내부의 충전 물질의 점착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데 토목시공기술사 공부하는데 이런데 너무 민감하게 막 파고 들어가지 마십시오. 힘들어집니다. 그렇게 가지고 우리가 막 정확성 있게 써야 될 시험이 아니에요. 이런 큰 관념적으로 개념적으로만 쭉 써주시면 됩니다. 자, 질문이 왔기 때문에 제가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와 연관되어 가지고 우리가 사면 조성을 하면은 구배와 소단을 주는데 암반 사면에서 구배와 소단을 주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앞에서 쭉 우리가 말씀을 드렸지만 암반 사면의 어떤 그 안정성 검토를 할 때 우리가 쓰는 식이 뭐가 있었나 하면은 바톤의 식이 있었고 바톤의 초비 식이 있었는데, 만약에 암반 사면에서 사면의 높이라든가 기울기나 이런 걸 조정했을 때 어떤 안전성 증대 효과가 있는지를 한번 검토해 본 어떤 참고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소개를 하는 겁니다. 소단 설치 시 안정성 검토. 예를 들어서 기본적으로 높이 30m, 불연속면의 경사가 45도인 연직벽을 예를 들어서 사면 안정성을 비교를 해본다. 이때 안전율 공식은 모아 쿨롬과 바톤의 식을 사용하거나 또는 바톤의 초비식을 사용한다. 모아 쿨롬식의 안전율 공식은 이렇습니다. 바톤의 안전율 공식은 이렇다. 자, 그러면 이 개념은 어떤 개념인가 하면은 예를 들어서 평면 파괴가 일어나도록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이런 사면에 절리가 이렇게 있다. 이건 암체죠. 사면의 경사각이 시타이고 이 절리의 경사각이 알파라면은, 암반 사면에서는 파괴가 불연속면 절리에서 파괴가 일어납니다. 여기에서 파괴가 나지. 이런 활동 파괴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죠. 암이라는 것은 엄청나게 단단하죠. 암에서 취약한 부분이 뭔가 하면은 잠재적으로 균열이 발생된 면이 뭔가 하면은 절리입니다. 요거는 암반이 생성할 때부터 불행하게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암반이 절리가 없다면 우리는 암반은 이렇게 경사를 주고 절취할 이유가 없고요. 그냥 수직으로 이렇게 절취를 하면 되겠죠. 암석의 강도는 엄청나게 크죠. 콘크리트 강도보다 큽니다. 우리가 콘크리트 강도 뭐 21메가파스칼, 50메가파스칼 이렇게 이야기하죠. 암석의 강도도 그 정도만큼 크죠. 우리가 콘크리트 아파트 지을 때, 건물 지을 때 콘크리트를 경사지게 구배 쏟아주면서 콘크리트 타설을 하는 거 아닙니다. 수직으로 쭉 올라가죠. 암석도 암반 사면도 수직으로 쭉 올라가면 되는데 불행히도 미리 만들어진 이러한 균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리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불연속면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암반 사면은 이 잠재적인 어떤 파괴면을 따라서 파괴가 일어난다. 여기서 이렇게 파괴는 절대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토사사면에서는 이 사면의 경사가 시타가 사면 안전율 구하는 공식에 시타가 들어가는데 암반사면에는 저 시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절리 경사각이 들어간다. 알파. 그래서 여기에서 이 암체의 무게를 W라고 이야기하면은 이 절리면에 직각으로 작용하는 힘이 있다. 이걸 우리는 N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요때 요 각도는 시타가 아니고 알파 각도입니다. 그러면 요 N은 암체의 무게, 암체의 무게에다가 코사인 알파, 암체의 무게에다가 코사인 알파 하면 연직력이 된다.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미끄러지는 힘은 암체가 이렇게 미끄러지죠. 요 미끄러진 힘을 T라고 이야기하면 이 T는 암체의 무게에다가 사인 알파, W 곱하기 사인 알파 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W 곱하기 요 사인 알파가 미끄러지는 힘이 되고요. 요거 N은 이 방향으로 저항하는 힘 S 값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N에다가 물리학적으로 봤을 때 마찰계수 뮤를 곱해줘야 되는데, 이 마찰계수 뮤는 탄젠트 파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리면 사이의 어떤 거칠기에 따라 가지고 마찰각 파이가 결정이 된다. 그래서 N 곱하기 탄젠트 파이다. N 값은 W 코사인 알파였죠. 그래서 보니까 W 코사인 알파에다가 탄젠트 파이를 해줬다. 그럼 요 값이 뭔가 하면은 합쳐가지고 N 탄젠트 파이니까 요 S 값, 저항하는 값으로 존재하죠. 그 다음에 요 면에서 봤을 때 이 암체가 갖고 있는 이 바닥 면적 A하고 그 다음에 충전 물질의 점착력 C를 곱해주면은 점착력 값이 되겠죠. 그래서 이 상부 분모 분자의 값은 전체적인 전단 강도 값이 되고, 이 분자는 활동력, 미끄러지는 힘의 성분이 되죠. 그래서 이게 안전율이 결정된다. 여기 모아 쿨롬의 안전율 식이고, 바턴 and 초비식은 거칠기 효과를 고려했을 때 W 사인 알파는 역시 미끄러진 힘 T가 되고, 요 위에 있는 것은 요건 뭡니까? 파이 다시 최대 마찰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파이 다시. 그래서 W 코사인 알파 곱하기 탄젠트 파이 다시. 이러한 경우에는 점착력은 무시한다. 바턴 and 초비가 해석하는 식에서는 점착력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점착력이 없다고 생각하면 더 우리가 안전하게 설계할 수가 있겠죠. 검토를 해봤을 때 안전율이 적게 나오면 우리는 설계할 때 안전하게 설계할 수가 있어요. 안전율이 적기 때문에 안전율이 큰 쪽으로 보강을 하면 되겠죠. 계산을 해보니까 아, 저기 안전율이 1.1밖에 안 나온다. 규정상 1.3이 나와야 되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1.3이 나오기 위해서 어떤 보강 조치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점착력을 고려하면 안전율이 1.4가 나올 수도 있겠죠. 괜찮네. 그거 넘어가는데 이 절리면 속의 점착면은 그렇게 신뢰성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계산은 나오는데 실제 현장에서는 이게 붕괴가 될 수도 있어요. 불안정한, 불안전 측, 안전하지 않는 쪽으로 설계를 하게 되는 거죠. 어떤 보강 공사를 하기 전에 안전율 계산해서 안전율이 적게 나오면 우리는 보강을 하면 되니까 안전한 측으로, 안전 측으로 설계가 가능한데, 처음에 계산이 안전성이 확보되어 또 계산이 나왔는데 실제 안전성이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불안전 측으로 설계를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예 바탄 초비식에서는 점착력 C 자체를 고려하지 않고 안전율을 계산을 해봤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거나 이러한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아서 비교를 해본 사례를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겠습니다.